낭비되는 술, 깨진 유리잔, 맛없는 비율. 그동안 우리는 소맥 동선들을 너무 방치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김상욱 교수와 함께 그동안의 소맥을 혁신할 오토메이션 소맥 메이커를 발명했습니다. 소개합니다. 테라 쏘맥타워.
비중이 다른 맥주와 소주를 온전히 섞기 위해선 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주목한 건 바로 강력한 원심력. 액체 속 회전운동으로 발생한 토네이도의 원심력은 맥주와 소주를 완벽히 섞이게 했고, 청정 라거와 깨끗한 이슬은 서로를 끌어당긴다는 청정 인력의 법칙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오십구에서 칠십구 점 오 도로 휘어진 테라 블레이드와 최대 천팔백 알피엠을 뿜어내는 테라 모터, real alkaline 테라 배터리가 합쳐진 이십오 초간의 강력한 칠백오십 회 회전이 완벽한 토네이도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이 소맥 집중형 설계가 부드러운 목넘김과 절묘한 밸런스, 넋놓고 토네이도를 바라보게 되는 태멍 현상을 야기합니다. 이제 테라 스푸너를 들 힘 팔 뉴턴과 토네이도 버튼을 누를 힘 삼 뉴턴만 있으면 누구나 황금 비율의 청정 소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소맥의 진화입니다.
청정라거의 진화이자 인류의 진화.
이 정도면 감히 소맥 사피엔스라 할 수 있겠군요.
눈앞에 펼쳐지는 리얼 토네이도의 강력한 리얼 탄산 백 퍼센트. 이 맛이 청정라거다. 청정 소맥의 완성, 테라 쏘맥타워. 테라.